최고위원 서왕진입니다. 기득권 엘리트가 남발하는 언어의 왜곡과 오염이 점입가경입니다. 언어의 왜곡은 왜곡된 인식에서 유래하고 그 언어는 다시 인식의 왜곡을 양산한다는 점에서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문제입니다. 요즘 국격이라는 단어만큼 오염되고 왜곡된 말도 없을 것입니다. 윤석열의 체포 및 수사와 관련하여 입만 열면 국격을 운운하는 국민의힘에게 묻습니다. 윤석열이 대통령이 된 이래 국격을 드높인 사례를 단 하나라도 제시할 수 있습니까? 바이든 날리면에서 시작하여 대일 굴종외교, 음주와 경로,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 그리고 주술정권이라는 오명에 이르기까지 우리 국민은 한 나라의 대통령에게 기대하는 최소한의 역량과 품격 대신 부끄러움만 감내해야 했습니다. 그것도 부족해 결국 12.3 비상계엄으로 나라의 수준을 40년 전으로 후퇴시켰습니다. 그래놓고는 자신의 행위에 대해 정상적인 사법 절차를 통해 당당하게 소명하는 대신 전 세계가 지켜보는 가운데 관저에 숨어 농성전을 벌이는 자로부터 지켜야 할 국격이 있습니까? 헌법기구인 국회를 무력화하려고 경찰과 무장병력을 투입한 12월 3일에 국회를 지키는 대신 당사에 숨어 쿠데타의 성패나 기다리던 국민의힘에게 국격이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대통령 권한대행 최상목의 언어는 더욱 가관입니다. 헌법과 사법체계에 근거하여 합법적으로 발부된 윤석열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을 막는 경호처의 불법 행위를 공수처와 경호처라는 두 기관 간 갈등이라고 규정합니다. 한술 더 떠 여야가 합의하여 위헌적 요소가 없는 특검법을 마련해 공수처와 경호처의 극한 대립을 해소해달라며 대치 국면의 책임을 국회에 떠넘기고 있습니다. 현재 국민의힘의 행태를 보면 야당과 내란 특검법을 합의할 가능성이 전혀 없다는 것을 뻔히 알면서 여야 합의를 요구하는 것은 윤석열에 대한 탄핵과 수사를 늦추려는 꼼수에 불과합니다. 여야 합의를 핑계로 윤석열과 극우 세력을 편드는 기회주의적 처신은 전임 한덕수와 판박이입니다. 국격을 지키고 국가의 기본 질서를 가장 잘 유지해야 할 현직 대통령과 그의 권한대행이 국격과 국법 질서를 정면으로 파괴하는 현실은 대한민국이 처한 위기의 심각성을 뚜렷이 드러냅니다. 위기 상황을 극복하는 데 야권의 성찰도 요구되는 국면입니다. 각종 여론조사에서 윤석열의 탄핵을 반대하는 여론이 높아지고 내란을 옹호하는 국민의힘의 지지도가 가파르게 상승합니다. 민주당을 포함한 야권에게 주어진 질문입니다. 탄핵 절차의 진행과 내란범에 대한 체포 및 수사는 신속하고 흔들림 없이 추진돼야 합니다. 그러나 절제 없는 힘의 과시에 대한 우려나 국민에게 한 약속을 정치적 이유로 쉽게 뒤집는 행태에 대한 우려에 대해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믿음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검찰개혁 등 권력기관 개혁, 민생을 살리는 경제개혁, 그리고 정치적 다양성과 연합을 가능하게 하는 정치개혁에 대해 그동안 제시한 약속을 쉽게 뒤집지 않을 것이라는 신뢰를 확립해야 합니다. 첫 단추로서 모든 야당과 시민사회, 그리고 빛의 광장에 국민이 함께 토론하고 숙의하는 대한민국 대개혁의 광장을 열 것을 제안합니다. 민주당에 크게 주어지는 박수와 응원을 독점과 독주가 아닌 연대와 혁신의 에너지로 응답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